안녕하세요. 국내 최저가 타이밍을 알려드리는 DAILY NOW입니다. 오늘은 쿠팡 오늘만 이 가격 생활용품 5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립니다. 피존 건조기용 시그니처 시트 섬유유연제 직전 188일 평균 대비 23.5% 할인된 현재 8,620원입니다. 건조 후에도 옷감이 부드럽고 향이 오래 유지돼 세탁 마무리를 한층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시트입니다. 다슈 플레이 3D 익스트림 홀딩 튜브 헤어왁스 직전 56일 평균 대비 17.8% 할인된 현재 8,350원입니다. 강력한 고정력으로 하루 종일 스타일이 유지되며 끈적임이 적어 사용감이 깔끔한 헤어왁스입니다. 코디 뉴플라워 천연펄프 미용티슈 2겹 직전 199일 평균 대비 26.4% 할인된 현재 6,400원입니다. 부드러운 촉감과 탄탄한 내구성으로 일상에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미용 티슈입니다. 유시몰 화이트닝 티엠 치약 106g 1개 직전 198일 평균 대비 17.8% 할인된 현재 9,990원입니다. 사용 후 치아가 한층 밝아 보이고 상쾌함이 오래 유지돼 데일리 화이트닝 관리에 적합한 치약입니다. 자연퐁 스팀워시 식기세척기 클리너 2P 직전 67일 평균 대비 18.5% 할인된 현재 5,550원입니다. 식기세척기 내부의 기름때와 냄새를 깔끔하게 제거해 위생적인 관리에 도움을 주는 클리너입니다. 더보기란 또는 아래 링크를 눌러 자세한 정보와 구매 혜택을 확인해보세요.